지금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현재 여덟 시 사십칠 분. 아이니, 아, 아이니 주사 맞추러 가야 돼. 아, 매일 피곤해. 맨날 피곤해. 가세요. 끌고 가주세요.
고정, 고정, 아니.
응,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잠깐 누워있으려고. 이제 출근해야 돼요. 나 누구 닮았어? 누구 닮았어? 누구 닮았냐고? 너 누구 닮았냐고? 일 잠시 끝나고 점심시간이라 집에 왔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강아지 똥 산책하고 집에 들어와서 한 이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밥 먹고 또 출근하러 가야 돼요. 이게 진짜 빨리 끓어요, 여기가. 너무 좋아. 그래서 저희가 이마트에서 산 콩물이랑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준비해서. 물이 끓고 있습니다. 완성! 오이가 없어서 좀 아쉽다. 저는 소금 팔아가지고 소금을 해서 먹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저녁에 야식으로 야채에다가 닭가, 닭다리살 해서 볶아가지고 낫또랑 같이 먹었거든요. 김이랑. 저는 좀 건강식도 진짜 좋아하는데 몸 안 좋은 음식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극적이고 맵고 짠 거 이런 것도 좋아하고 간 안 돼 있고 진짜 건강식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낫또 진짜 좋아해. 낫또는 많이 비벼야 돼. 거품이 많이 이렇게 끈적끈적함이 많을수록 많이 비벼야 돼. 저는 진짜 혼자서 똑딱똑딱 잘해 먹거든요. 이렇게 이제 야채랑 닭다리살이랑 먹는 거죠. 아, 점심시간이 한 시간인데 강아지 산책시키고 밥 준비해서 먹으려면 촉박해. 나 국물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음, 맛있다. 살짝 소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집에서 쉬고 싶다. 오늘 제일 빡센 날. 오늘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퍼플 아이니 데리고 예방접종하고 집에 십 분 쉬다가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오늘 이에프 출근. 그럼 새벽 세 시까지. 그리고 내일은 아침 일찍 준비를 해서 내일 이제 프로필 촬영을 찍으러 가요. 큰일 났어. 오 분 남았어. 저 급하게 뭔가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못 먹었어. 남겼어. 음. 와, 배불러. 이제 마지막 막판 스타트. 아, 씨발. 오, 좋아요. <laughs> 아, 왠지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어머머머, 딱 맞다.
어, 진짜야?
어머, 딱 맞다. 어머, 어머, 딱 맞다, 딱 맞다. 아니, 살짝 나오는데 딱 맞다. 그래도 괜찮아.
Yes.
어머머머. 아, 씨. 너무 오늘 많이 먹었어. 이거 봐, 뱃살. 안녕하세요.
이케 두 마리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왔네요.
안 힘들어요?
너무 힘들죠?
저번 주에는 배가 없어서 니키 씨가 어떻게 멘트인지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오늘 한번 지켜볼게요.
무서운 과일 선생님.
다 뒤졌어.
오늘 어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늘?
저요?
아니, 메이크업에 뒤집어주신다, 진짜.
오늘 약간 병아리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오늘 다 보라색 넣으셨네요?
네.
저도, 저도 보라색 있어요.
예쁘는 보라색이죠. 근데 씨발 왜 저한테 이쁘다는 소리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전 거짓말을 못하니까.
죄송한데 과외 이제는 못 해드려요. 알아서 하세요. 너무 예쁘네요 오늘. 싫어요.
어떡한데요?
지금 발견하셨어요?
어머. 네네네.
오늘 포인트 좀 줘봤어요.
어머. 너무 잘 주신다. 를 보러 오셨나요?
네.
어. 저희는 이제 일부 쇼가 끝났어요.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선배 고생하셨습니다.
더 뒤질 뻔.
오늘 레이저빔 장난 아니던데요?
감사합니다. 다 쏴
고생,
안녕하세요.
죽여야죠.
안녕하세요.
고생, 어머, 야.
안녕하세요. 물티슈 가지러 왔어요.
너무, 야, 화장이 뭐 왜 이렇게 뽀송뽀송하니? 아, 한 주가 끝났다. 여러분, 저는 퇴근을 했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하, 몇 시간 못 자고 내일 촬영이라 가지고 아, 촬영 옷들 준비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화장을 빨리 지우고 좀 자야 될 것 같아. 팩하고. 아, 개 피곤해. 아, 제가 어머, 주름 봐. 제가 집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머, 어머. 제가 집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집을 못 치웠어요. 아잉! 팩은 내일 아침에 해야겠어. 어, 저는 사실 피부 관리를 많이 뭐 안 하는데 있는 거 그냥 쓰거든요. 제 중국 친구가 어우 진짜 피부 지금 무서웠어. 이걸 선물해줬어요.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는데 비싼 거래. 어머 어머. 근데 나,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너 피부 썩었어. 너 피부 썩었으니까 내가 화장품 선물해줄게. 이러면서 이거 선물해줬어. 그래서 이거 바르고 있어요. 谢谢 레이슈. 음, 일어났는데 오늘 챙겨갈 옷을 좀 입어봐야겠어요. 이거는 흰색 탑이고 채원이한테 옷을 빌렸는데 꼼꼼하게 잘 싸줘가지고 옷을 빌려서 이게 맞나? 이렇게 맞나? 이렇게인가? 커서 이렇게 줄여야겠다. 두 번째.
음, 이것도 나쁘지 않아. 예쁜데? 음. 아침에는 위를 한 잔 먹겠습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Hi, what's your name?
안녕하세요. Uh, huh? My name?
What's your name?
My name is Aaron.
<laughs>
Brian, Brian.
Hi, Brian. 어. 집에 왔어요. 강아지 산책. 왜 자꾸 나 쫄쫄. 아, 침. 어머. 어. 저희는 이제 용산역에 샤브샤브 먹으러 갔어요. 힘내요.
큰 사람 되셔야죠. 아. 이용 존나 해, 누구처럼 씨발년아. 짜증나 진짜. 아, 처먹어. 시작 때문에 지랄 처먹어. 아니, 방송에 나를 지금 몇 번, 여기 유튜브에 지금 나 몇 번 내보낸 거야? 근데 수입이 없어.
나도 없으니까.
시식하는 거.
나 초콜릿 별로 안. 아, 저기 두 이만 아니 무슨 초콜릿을.
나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어. 너무 맛있다 맛있다 하니까 먹어봤어? 거짓말 하지 마. 이것도
<laughs>
없는 돈 탈탈 맞아. 뭐 낼 거야? 뭘 뭐내 거야 이거. 가위바위보.
<laughs>
아, 나 괜히 아, 나 그냥 먹어보고 싶어.
최고의 선배.
그냥 먹는다 맞지?
너무 더워.
비싼 거를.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이거 하나야.
어.
축하해. 비비큐 한 마리.
네.
오픈할게요. 그 전에 한번.
아니, 열고 쪽에 저거 스티커.
아, 열고 쪼개야 돼? 몰라, 처음 먹어봐.
나도 처음 먹어봐.
드셔보셨다면서요?
아, 여기 브랜드 말고요.
아, 이게 여러 브랜드야, 이게?
그럼.
지금 직접 다 만들잖아.
아, 이걸 만들어?
어.
근데 가격 너무 비싼데? 삼만 원이면?
만드는 게 더 비쌀걸?
이게 약간 그 탕후루처럼 챌린지 있었어. 오, 오 예쁘다.
예, 여기서 반탭 이제 뽀개는 거. 오, 반대 뽀개세요. 바...
예쁘다, 예쁘다.
포개볼게요.
톡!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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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
우와.
잠깐만요. 이거 포개. <laughs>
뭐 하세요? 어, 왜 다 주신다고요?
이거 하나 다 먹었어.
나 조그만 거 먹겠습니다. 나 한 입만.
야, 우리도 한 그거 먹자.
아니, 그래, 하나로.
못 먹어.
<laughs>
이만 오천 원이야?
이만 삼천 원.
택시비다, 씨발. 그 정도는 아니야.
내 돈 안 내서 너무 좋다.
아, 이웃을 샀었어야 됐네, 씨발.
<laughs> 아, 바람 너무 좋다.
어디 좀 아픈 것 같아. <laughs> 이럴 때마다. 어, 뭐 좀 아픈 사람 같아.
<laughs>
아, 정말.
바람 너무 좋지 않니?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퍼펙트 나이트예요.
오늘 완전 퍼펙트 나이트야.
두 정신 이상하신 분들이 중간에 있는 게
<laughs>
뭐야?
미치겠네, 아주 그냥. 어?
어머, 어머, 어떡.
아, 너무.
아, 집에 왔어요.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지금은 아홉 시. 안녕.